오늘은 암 얘기를 해볼게요. 2020년 기준에 우리나라 암 경험자 수가 228만 명이라고 그래요. 우리나라 평균 국민 기대 수명이 82세인데 그때까지 내가 살 경우에 암에 걸릴 확률이 36.9%. 그러니까 내 주변에서 3명 중에 1명은 암에 걸릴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근데 다행히도 정기 검진으로 암을 조기 발견하는 경우가 많고 또 치료법도 많이 발전했어요. 그래서 국내 전체 암 환자의 70%가 완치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20년 전까지만 해도 암 환자 5년 생존율이 43%밖에 안 됐거든요. 그거하고 비교했을 때 와, 정말 많이 좋아졌구나 생각하실 겁니다. 근데 주변에서 보면은 이제 암은 치료했는데 매일매일이 난 너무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혹시라도 암 전이 됐을까, 재발됐을까, 이런 걱정 때문에 그렇거든요. 암 환자들은 처음 암 진단을 받았을 때만큼이나 좌절하고 되게 고통받는 순간이 바로 암 전이 됐거나 재발됐다는 진단을 받은 때입니다. 내가 유방암이었는데 폐로 전이 됐어. 내가 유방암이었는데 뼈로 전이 됐대. 갑상선암 진단받고 림프절로 전이가 되고, 내가 대장암이었는데 다 나은 줄 알았는데 간 전이가 됐대. 이런 경우가 많죠. 불행하게도 이 암은 전이된 것으로 확인이 되면 암의 병기는 이미 초기가 아니라 진행이 됐다는 그런 의미잖아요. 암으로 사망하는 환자의 90% 정도가 전이암으로 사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을 만큼 위험합니다. 국내 대학병원의 분석 결과를 보면 암 환자 중에서 4명 중에 1명은 전이가 발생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발생 빈도도 굉장히 높은 편이죠. 암이 전이되었다는 건 번졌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이가 한 곳이라고 나타나면 사실상 아직까지는 발견되지 못했지만 이미 내 몸 어딘가에는 암세포가 숨어 있을 수도 있다는 그런 의미인 겁니다. 그러니까 암은 전신으로 전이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전이암은 전신질환의 개념으로 접근합니다. 이게 우리를 굉장히 두렵게 하는 거죠. 저도 제 친정 어머니 또 시아버지가 항암하셨거든요. 그걸 함께 겪으면서 3달에 한 번, 6달에 한 번씩 하는 검사 결과 들으러 가는 날, 그때 병원 가잖아요. 근데 담당 선생님 진료실 문 앞에서 기다리는 그 순간이 단두대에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차라리 내가 이 자리에 없었으면 좋겠다. 나 대신 다른 사람이 좀 결과 들으러 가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항상 했으니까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실 겁니다. 다행히도 엄마는 관해 판정, 완치 판정을 받으셨는데 시아버지는 전이 되셔서 돌아가셨어요.
우리 가족들하고 환자는 사실 그 검사 결과 한마디에 천국하고 지옥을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잖아요. 제 환자분 중에서 폐암 진단을 받으셨어요. 근데 폐암으로 보장을 못 받으시고 이 폐암이 갑상선에서 전이된 폐암이기 때문에 원발암 기준으로 하잖아요. 원발암인 갑상선암만 유사암 진단비로 보장받았다는 분이 계세요. 그 환자분 얘기가 내가 막상 도움을 받으려고 보니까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이럴 때 좀 허탈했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런 보장의 공백을 메꿔야지 좀 심적으로 든든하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들이 신경 쓰셔야 되는 암이 있습니다. 요즘 서서히 증가하고 있는 여성분들 자궁암, 난소암, 질암, 그리고 남성분들은 전립선암, 고환암, 음경암 같은 남녀 생식기 관련 암이에요. 점점 증가하고 있어요. 난소암은 여성암 중에서 사망률이 높고 굉장히 공격적인 암입니다. 난소암은 발생률 자체는 낮아요. 근데 사망률을 보면 42.7%, 그러니까 유방암, 자궁내막암, 자궁경부암에 비해서 난소암 사망률이 월등히 높습니다. 난소암을 침묵하는 여성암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말 그대로 자각 증상이 거의 없어요. 대부분 발견됐다 그럼 이미 3기, 4기 진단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진단 자체가 늦다 보니까 다른 장기로 전이되는 경우가 많아서 사망률이 높아요. 하지만 암과 관련된 최신 치료법 그리고 약물들이 많이 발전했잖아요. 그래서 암 생존율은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특히 왜 전에는 안 되던 부분들도 건강보험이라든지 민간 보험사들에서 보장해주는 경우도 생겨서 암 생존율을 높이는 데 기여한다고 볼 수 있겠죠. 우리 해밀레님들도 어머, 나 옛날에 가입했던 보험들 다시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보험 오늘 한번 깐깐하게 체크해 보셔서 아, 오늘도 헤밀레 했구나 하시자고요.